<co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너무 피곤해갖고 대충 찍을게요. 오늘 수익 인증이거든요. 우리는 남선알미우 목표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이에요. 남선알미우는. 이쪽으로 13%, 17%. 근데 단타는 오늘 한 개 손절 나가고 한 개는 지금 수익권에서 빠져나오려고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거 오늘 다른 분들 수익 내신 건데 20.6%, 06% 이렇게 17%, 134만 8천원. 네, 뭐 또 오늘 또 수익 내신 분들 많아요. 이거는 남선알미우인가 보다. 늦게 타셨나 보다. 이거 아닌데. 잠시만요. 오늘 수익 인증 이렇게 많이 해주셨나. 잠시만요. 이분 거 124% 보이죠? 124%. 이게 남선알미우예요. 우리 아직 홀딩이에요. 우리는 목표가를 알거든요. 33%. 이것도 남선알미우인가? 다른 건가? 아, 일동제약. 제가 이거 일동제약 그 21선에서 물량 모아가면 또 슈팅 나올 수 있다 그랬거든요. 이분 그때 고맙다고 올렸어요. 123% 남선알미우. 우리 방 거. 우리는 더 먹고 나올 거예요. 추가 상승 여력 있거든요. 목표가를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요. 그 유튜버 중에 목표가 모르면 62% 늦게 타셨네요. 190만원. 목표가 모르면 실력 없는 거거든요. 121%. 이거 제 건데요, 이거. <laughs> 이거 저도 인증했거든요. 저는 물량 얼마 못 샀어요. 거의 보초병 수준으로 샀어요. 물량 모을 시간 안 주더라고. 바로 올려보더라고요. 3일 만에. 천천히 모을랬는데 빨리 가더라고요. 예, 이렇거든요. 121%, 1.24% 우리는 수익률이 일주일도 안 돼서 들어간 지 일주일도 안 됐잖아요. 남선알미우는. 5거래일, 5거래일 1, 2, 3, 4, 5, 6, 6거래일, 6거래일 만에 3연상이잖아요. 아직 홀딩입니다. 최종적으로 또 팔고 나오면은 이번 106%. 최종적으로 또 팔고 나오면은 또 리뷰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 대충 올릴게요. 너무 피곤해요. 예, 단톡방 이거 하나하나 다 못 보여드리겠어요. 그릇수 많거든요. 뭐 Bella님은 뭐라더라. 아무튼 간에 차트의 신이다 뭐 이러면서. 예, 아무튼 그래요. 근데 오늘 단타 리딩 하다가 너무 피곤해갖고 그런가 뭐 왜 그런지 몰라. 단타 리딩 하다가 하나 실수했는데 다시는 단타 리딩 안 하려고요. 예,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러면 뿅.